어떻게들 지내고 계세요?
아, 어떻게 지내고 있냐고요?
네.
제가 이것 때문에 원주에서 왔대요.
네.
어, 진짜?
네, 원래 형들이 계속 광주 오라고 했는데.
네.
제가 오라니까 뭐라는 줄 알았어요?
죄송하다고.
아, 저 못 가요. 어떻게 가요? 하면서 막 이래. 김도영 온대 하니까 어, 그럼 몇 시에? 저 내일 내려갈게요.
아, 그래서 진짜 원주에서 오셨어요?
아, 네.
얼마나 걸려요?
네 시간 정도 걸렸어요.
감사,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아니, 제가 너무 감사합니다. 이런 분들.
아, 아니, 아니.
저 광주에 한 며칠 전에 내려와가지고 이사하느라.
아, 이사하셨어요?
같은 오피스텔 이십사 층에서 십구 층으로 이사했어요.
아, 같은 오피스텔에서?
하나, 둘, 셋.
저 온 거 같아요.
추리닝 같은 거 챙겨왔어요, 새끼인데.
마흔 살에, 마흔 살에 뭐 투수하고 싶다고.
형, 우리
어떻게 장점입니다. 이런 것까지. 네.
사이드 공격 보고 있습니다.
박수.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 년생 김진호라고 합니다. 저는 풀백 맡고 있습니다.
우와. 몇 년생 하지 마요.
왜냐면 저희가 제일 나이가 많으신 분이거든요.
아, 몇 년생이에요? 스물여섯 살 박태준입니다. 저는 미드필더를 보고 있고.
네.
열일곱 살 같이.
같이 사이드 윙.
호랑이띠 이희균입니다. 미드필더. 미드필더입니다. 미드필더.
유일한 삼십 대 내야수 박찬호입니다.
저 스물두 살 사이드 공격 김도영입니다.
스물일곱 살 박정우입니다. 벤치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는 스물세 살 이의리입니다. 재활하고 있습니다.
아, 잘한다.
스물세 살 김민주입니다. 투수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모이셨고요. 광주를 대표하는 올 시즌 정말 좋은 활약을 좀 해줬는데 이렇게 한마디 좀.
올해는 저희가 했으니까 내년은 광주에프씨가 한번 일 한번 내주세요.
일단 동영상 보여드릴게요. 갤러리에서.
아,
저 진짜 받았어요. 집에 장식해놨어요.
그 감독님, 이정효 감독님을 야구 선수들이 너무 이렇게 좋아하거든요. 밖에서 봤을 때 어떤 감독님인 것 같아요?
좋은 의미로 미쳐있는 분. 너무 멋있어요. 그런 분.
네.
형님 말씀하신 것처럼 좋은 의미로 미쳐있고 나, 나쁜 의미로도 미쳐있어요.
네.
이래도 돼요?
열네 개세요. 열네 개.
오, 좋네. 진짜 이거다.
네.
축구가 힘들다, 야구가 힘들다 이 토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구가 안 힘드니까 이제 경기를 매일매일 하지 않나.
야구를 한번 직관하러 갔거든요.
어.
그 이제 그 홈런 치는 그 외야석에 앉았었는데 앞에 이제 수비하고 계시는데 가만히 서 있다가 이제 추워서 조깅 좀 뛰다가 들어가시더라고요. 공이 안 오니까. 그래서 어 이거는 왜 나오신 거지?
일주일에 한 번 경기하시잖아요. 그 정도 뭐 저랑 비슷하다고 보거든요. 뭐 그냥 하루 하루 힘들다?
분명히 카메라 안 켜졌을 때는 어, 축구가 더 힘들어 <laughs> 이랬는데 갑자기 이렇게 돌변을 하시네요.
근데 또 이제 대변을 해야 되니까.
제 홍명보 리틀 축구부로서 야구는 그냥 장거리 위주면은 축구는 계속 뛰어야 되니까 제가 또 이 심폐가 없어가지고 제 기준으로는 축구가 더 힘든 것 같아요.
네.
근데 저희 쪽에서 하시는데.
아, 솔직히, 아, 솔직히 말하라 해가지고.
힘든 건 축구인데 약간 멘탈적으로는
네.
아니, 친구 자세 똑바로.
한 수 위다. 예. 네, 예, 알겠습니다. 멘탈적으로는 한 수 위다. 축구보다.
아, 멘탈적으로 이렇게 매일 심리적으로 하는 아, 김도영 선수가 생각.
예. 네, 심리전이나, 네. 그런 건 저희가 배워야죠.
하루 이틀 힘든 건 축구.
어려운 건 야구죠.
축구는 그냥 몸으로 부딪히면 되는데 야구는 생각이 더 필요하더라고요.
도영 친구 저기 좀 이따 나가시죠, 여기 운동장.
네.
거기서 생각이 뭔지 한번 보여줘야 돼요. 생각을 왜 해야 되는지 축구를 하면서.
이 논쟁에 맹점이 있어요. 봐봐, 축구는 일주일에 한 경기예요. 우린 일주일에 여섯 경기를 해요. 그럼 여섯 경기 대 한 경기에 이걸로 들어가야 되는데 그게 맞는 거잖아요.
네.
사실상. 그쵸? 그죠?
아유, 말 편하게 하세요. 한거 같아요.
아, 잘 들어봐. 너네들 한 경기 하는 거랑 우리 여섯 경기 하는 거랑 비교를 해야 돼요. 우리 이의리가 선발 투수인 날은 오십일 이닝당 한 삼십 분 걸리니까.
아, 네, 괜찮아요.
아니, 아니, 좀 가장 못해가지고. 아무튼 그 서 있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아마 그 한여름에 있잖아요. 그 단순히 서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서 있는 게 아니라 공 하나하나에 다 스타트 준비를 해야 돼요.
음.
집중을 하고 어디로 갈지 딱 무빙 스타트 이걸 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 여섯 경기 동안 체력 소모가 사실 축구 한 경기에 음, 난 야구가 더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일주일로 따졌을 때.
오늘 이번 연도 승리가 어떻게 되시죠? 엄청 많죠. 우승했으니까.
팔십 승 했나?
그, 그럼 엄청 쉬셨겠네요.
아, 그냥 너무 이기니까 그걸 기억이 안 나요.
그러니까 너무 이기니까.
어, 쉴 거 아니에요. 못 쉬어요. 그 얘네들이 못 치니까.
야구가 일 등이 육 할이에요. 열 경기 하면 일 등이 육 승을 하고 꼴찌가 사 승을 하는 스포츠예요. 열 경기 중에. 차이가 많이 난다고 해서 약간 그렇게 쉽게 버릴 수 있는 그런 게 아니에요. 경기 자체가.
다른 스포츠는 일 등과 꼴등의 격차가 좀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승률이 엄청 높잖아요.
꼴등이 일 등을 잡기는 좀 힘든 스포츠잖아요. 근데 우리는 꼴등이 일 등 팀이 세 경기를 하면은 우리가 losing 시리즈를 할 때도 있고 우리가 sweep을 당할 때도 있어. 세 경기 내리 질 때도 있어요. 꼴등한테. 그 정도로 누구랑 하든 우리는 무조건 베스트로 나가야 돼요. 모든 경기를.
야구가 더 힘들다고 할까? 아, 그러는 거 아닌 것 같아. 어, 형도 계시는데 아, 이렇게 이야기하시는데
우리는 일주일에 열여덟 시간을 일을 해야 돼요.
오.
근데 구십 분 하면 땡이잖아.
뭘? 무슨 소리 그렇게 해요? 같이 스포츠인으로서 돈 벌고 있는데.
선수 쪽으로는 우리가 더 힘든데 체력 소모는 여기가 더 많으시더라고요.
어, 그거야.
맞아, 맞아.
딱 그거야, 딱 그거만.
그럼 올 시즌 뛰면서 제일 키로수 많이 뛰는 게 몇 킬로 나왔어요? 한 경기 하면서.
키로수?
십이 점 칠.
그럼 여기가 더 힘든 걸로 합시다. 저기만. 저 분만.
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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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이 점 정도.
그럼 여기까지.
둘.
감사합니다.
나이스 나이스.
근데 저 이거 안 빨았어요.
네.
제 진짜 제 찐 그 제 나의 그
네.
호상이다. 호상이랑 바꾸겠습니다.
어,
네, 자 준비한 것도
아, 좀 냄새 많이 나요.
오, 칠십오인데 사이즈.
저 다 저랑 바꾸신 분
저, 저 칠십오.
저희 정정실 할게요. 정정실 할게요.
어, 그럼 나도 나도 저 one plus one으로 주세요.
아니 뭐야 이게.
어 뭐야? 아 기다려. 향수 뿌려드려야겠다. 저 이거 진짜 이거 일본에서까지 그 마무리 캠프 할 때 입던 거라.
네.
저 부담 같이 칠 조거든 칠 조.
아니 조금 이거 정할 수 있죠. 막 긴팔로.
나 너무 좋.
우리 풋살복 생겼네.
인사 되는데.
아 이거 옷.
자, 김도영 선수 슈팅 들어가겠습니다.
약간 메시 메시 느낌으로 쳐볼게요.
오! 자, 평가.
오.
어때요?
오 점 만점 사 점 오 지금.
사 점 오, 사 점 오.
저보다 잘 차시는 것 같아요.
좀 맞는 것 같긴 해.
뭘 보여주는 거야?
야, 자, 평가해 주세요.
오 점 만점 영 점 오 점이요.
영 점 오요?
에? 너무 넘어가겠다. 안 넘어가네.
찬호 형, 찬호 형 보고 찬호 형 맞출 수, 맞춰도 되잖아요.
네, 맞춰도 돼요.
오. 요, 요 정도.
꼬깔콘 해가지고 그 숏게임식으로 옛날에 하는 게 있거든요. 여기.
네.
나 이거 입고 한다.
바깥쪽에서 보는데 패스를 이미 받았거든요. 저희는
막 이렇게 아니 던졌 찾는데 우리 저기 막 이러고 있어. 이러고 있어.
야구할 때는 좀 멋있었는데 축구하니까 약간 일반인 분들 같으셔가지고 뭔가 그래도 다 똑같은 사람이구나 생각보다 재밌었어요.
네.
이런 대선수들을 만난다는 게 참 영광스러운, 근데 또 한편으로는 또 저희랑 뭐 별다를 거 없이 진짜 같은 사람이라는 걸 또 사람 냄새를 좀 많이 느꼈고 정말 재밌었습니다.
네. 네.
덕분에 감사합니다.
야구 선수를 처음 가까이서 봤는데 좀 신기한 것 같기도 하고 재밌던, 재밌었던 것 같아요.
네.
축구장 신기합니다.
네. 하긴 실제로 이렇게 또 뛰어보니까. 네.
축구장 처음 와봤어요, 살면서.
아, 진짜 축구장 한 번도 안 와봤어요?
어, 그런 것 같아요.
내년에 한번 시축 한번 하러 오셔도.
시축이요?
네.
그럼 스카우트 제의 받으셨네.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저희 갖고 놀아주셔서 진짜 재밌었어요. 오히려 오히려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네.
수준 맞춰주니까 <laughs> 재밌는 거 같아요.
알았을 거예요, 이제. 축구가 힘들다는 거.
축구가 힘들다는 거를. <laughs> 그러니까 그냥 거의 산책하듯이 좀 하시던데.
아, 근데 땀이 와.
네. 어.
찬웅이 워낙 분야는 다른데 또 마음 맞는 게 또 있기 때문에 저희끼리 또 말 안 해도 서로 알 거예요.
네. 음.
이런 자리가 또 좋은 자리인 것도 알고.
음. 네.
그럼 이번 연도가 아니더라도 내년에라도 꼭 한 번씩 있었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이런 자리.
네. 또.